아, 얼음! <laughs> 얼음! 아, 얼음! <laughs> 들어오자마자 얼음 연습부터 하냐고. <laughs> 나 콧대 봐, 지려. 어때? 내 코? 코에 여드름 있는데? <laughs> 무서워. 나 찐따라서 어떡해. 나 이런 거 되게, 아, 나 어떡해. 나 이런 거 하면은 사람들이랑 말 잘 못한다. 소리가 안 들리지?
제가 아직 스리를 못 맞춰서.
기다려봐. 단백질 바 좀 먹고. 내 토핑템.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망개예요.
같은 망씨다. 전 망구랑이에요.
망씨 쉽지 않은데.
저 망씨 처음 봐요.
번호도 17번. 아, 이거 가나다라 줄인가?
무슨 정 없는 말이에요. 저희가 운명이라는 말이죠. 저희 그러면 깐부예요.
오케이, 제가 깐부하는 거예요.
이거 엎드려서 서로 맺어요.
이런 맺어져요?
맺는 중.
망망 크로스 개 같은데 뭐지?
기분 탓이에요.
망망 이러고.
저희 잘 해봐요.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번호대로 줄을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번호대로.
자, 16번부터 20번.
16번. 무서워.
고징어 게임에 참가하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4개의 게임에 참가하시게 됩니다. 각 게임마다 통과하신 분들께는 우승 포인트가 적립되며 여러분 정면 오른쪽에 보이는 순위표에 순위가 기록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게임은 순위표에 있는 4위까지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각 게임에서 탈락을 하게 되면 탈락자분들은 사망 후 리스폰 장소인 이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좋아.
잠시 이 자리에 대기하셨다가 양쪽 문이 열리면 첫 번째 게임 장소로 이동하시게 되겠습니다.
꺼야 되나요? 고개를 흔들어서 대답해 주세요.
아니 잠깐만, 빵과 우유 안 줍니까? 빵과 우유? 아니 죽여도 먹을 걸 주고 생각하냐?
화장실을 가고 싶어. 어, 오, 와, 사진 찍는 것이다. 일렬로 찍은 거야? 그 들어가. 들어가.
빵과 우유를 왜 안 주냐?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대박.
결승선에 먼저 들어오는 순서대로 순위가 매겨집니다.
저는 피지컬로 1등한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어? 어? 아, 쫄티.
로에 뒤에 가자.
얼음! 누가 죽어? 누구야? 무서워.
아, 고개 돌리면 안 돼?
이거 고개 돌려서 죽는 거야? 죽는 소리가 와! 여덟 사람이 죽었어!
뒤에 한번 봐주고 여유롭게.
아, 뒤에서 개 무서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나 죽은 거야? 아니 이거 나 왜 죽었어?
아니 그
이게 왜 죽은 거임?
아, delay인가?
아, 개빡이네 이거 기분이 delay 때문인 듯?
아까 움직인 것 때문에
아깝네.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아,
제한 시간이 끝났습니다.
안 돼! 살려주세요! 안 돼! 그만 쏴! 아, 안 죽는데요? 안 아픈데요? 저 무적인데요? 빨리 죽여! 죽이고! 빨리 죽여! 아, 죽었다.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가시면 즉시 사망하오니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서워. 나 버리면 안 돼. 안 버리지. 다들 나 버리면 안 돼. 우리 끝까지 가는 거예요.
8명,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10, 9, 8, 7, 6, 5, 4, 1.
숨겨, 망구랑 숨겨, 망구랑 숨겨. 숨겨, 숨겨, 숨겨.
이번 라운드는 너무 많은 탈락자가 발생했으므로 밖에 있는 탈락자분들만 탈락시키겠습니다.
사람 많을 텐데.
참가자 여러분, 다시 진영의 원통으로
아, 근데 뭐
들어오면 장땡이네.
우리 기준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오른쪽 열린대. 왼쪽이 가까우면 왼쪽으로 가고.
7명.
몇 명이야? 몇 명이야?
다, 여, 일곱, 여덟. 한 명이 나가야 되는데.
10, 9, 3, 2, 1.
내가 찾아온다고 했잖아요, 모동님. 이것이 전부 다 업보입니다, 업보.
우린 다 죽었어.
제가 모동님만 딱 보였어요.
잘못 전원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라운드! 다음 라운드에!
이번 라운드에는 만나지 마요, 우리.
5명. 10, 9, 8, 7, 6, 5, 4.
아, 여기 써져 있네.
제가 전판에 떨어뜨릴 뻔했던 세 분이나 여기 계시네요.
이번에는 다행히 저희를 살려주셨네요.
제가 살렸습니다. NDT 유은규와 전협상이 살렸습니다.
우리 깐부야 언니. 깐부.
세 명이면은 이렇게 세 분 들어가시면 되고 형이랑 나만 한 명 찾으면 돼.
해주시는 거예요?
혹시 네 명이어서 네 명인데 못 찾을 것 같다. 그러면 형이 들어가고 내가 죽을게. 세 분이랑 이렇게 들어가세요.
3명.
13, 13, 13.
13? 한 번 나가야 돼, 한 번 나가야 돼. 내가 볼게. 진짜 나가줬어. 방이 올라가. 영상 다 좋아요 누르러 간다.
너덜트 제발 구독해.
어떡해. 너덜트.
비아씨.
됐다.
문 열렸다.
게임이 끝났습니다.
끝났어.
통과하신 참가자분들은 병정들을 따라 대기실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나이스! 살았다!
점수 잘 먹었다.
아니 근데 나 어차피
병정들을 따라 대기실로 돌아가 주시면
뭐야, 나 이 세계에 왔더니 나 혼자 남자?
병정들을 따라 대기실로
나가자.
살아남으신 분들은 병정들을 따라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망개 생존! 생존비. 어?
하디야?
봄새이
공주님.
너 나 불렀는데?
1등.
저예요, 망개.
아니야. 아, 예.
지금 참가자분들은
네네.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나머지 참가자 잠시 대기를 하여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우리 어디서 보는 거지?
말을 못하시나 봐.
여보세요, 여보세요.
빵이랑 우유 주세요.
이 할미가 화장실에 좀 가고 싶은데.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저기요, 저 혹시 마음에 안 드는데 오빠랑 바꿔 입으면 안 돼요?
야야, 모자 벗고 와.
핑크가 좋은데?
모자 벗고 와.
<laughs> 뭐야, 문 열렸어. 아, 긴장돼.
자, 앞에 대가리 좀 치워주세요.
자, 여기 앞에 보시면은 의자가 두 개 있죠. 여러분이 하실 게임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입니다. 다들 아시죠?
무섭겠다.
마지막 456만 원을 가져갈 단 한 사람을 가르는 1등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악어가 이겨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악놀.
이거
하나 빼기. 한 번에 나온 적은 없을까요?
모든 참가자분들은 밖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레전드, 레전드 승리. 이거 떨어져도 되나? 훅 떨어져. 낙댐 없는 거 지른다.
망개님 잘했어요?
저 그래도 마지막에 망구랑 희생해가지고 마지막 라인 살아남았어요.
잠깐만, 그 방에 망개님도 있었어요? 망개님 거기서 나가지 말라고 해줬어야 돼.
근데 나 봤어. 세 명이서 나가라.
아이고,
다음엔 내가 지켜줄게.
내려다.
다음은 없다고요, 망개님.
아니야, 아니야. 언젠가 꼭 다시 그녀를 지키겠어.
자, 그러면 모든 게임이
<laughs>
망개님, 난 우리가 같은 망치로서 살아남았어.
종료되었습니다. 이번 게임의 주최자인 우리 프론트걸님은.
아, 근데 맵을 진짜 잘 만들었다. 가면 아저씨, 그거 목소리 어떻게 해요? 아, 왜요? <laughs> 알았어요. 안 궁금해할게요. <laughs> 아, 이제 끌려 나는. 아, 너무 재밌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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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다. 진짜 기가 막히다.